자, 기출 종합문제 십삼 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하나 있어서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평면도 그리는 부분 같이 또 그려보려고 합니다. 요구사항 보시면 특별히 다른 면은 없고요. 쭉 읽어보시고요. 자, 평면도가 굉장히 특이한 형태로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거 돌려서, 돌려서 평면도를 마지막까지 잘 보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굉장히 특이하다고 말하는 게 어떤 부분이냐면 마룻대, 이 마룻대 부분이 중간을 쭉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높은 마룻대가 있고요. 양쪽에 높이가 다른 마룻대가 두 개 발생되는 굉장히 특이한 출제 변수에 거의 버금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것은 최근에 나온 적은 없는데 아마 아마도 그 고등학생들 시험 치는 의무 검정형에서 나왔던 걸로 또 알고 있고요. 또 그래도 혹시나 또 최근에 문제 유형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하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와 요구사항은 마지막까지 보시는 거고요. 자, 오토캐드 화면 여시고 여기에서 캐드 이천십오 버전부터는 스타트 드로잉 이렇게 눌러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가 좀 워낙에 복잡해서 제가 기본 설정부터 평면도 그리는 것까지 같이 한다고 했고요. 천천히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먼저 기본 설정에서 보시면 여기 하단에 이런 파랗게 켜진 부분들 일단 좀 끄시고요. 그런 다음에 에프 삼 번, 에프 팔 번 두 개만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 삼 번 켰으면 켠 걸로 끝나는 거 아니죠. 오에스 엔터 이렇게 하셔서 반드시 왼쪽 다 켜져 있는지 오른쪽 세 개 켜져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근처점 쓰실 분들도 지금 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옵션 오피 엔터. 기본 설정은 말 그대로 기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면 열 때마다 반드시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혹시 화면 색상이 너무 하얗다 하시는 분들은 디스플레이의 색상 들어가서 맞추시고요. 어, 우리는 어디로 가냐면 사용자 정의, User Preference 들어가서 shortcut 메뉴, 바로가기 메뉴를 해제합니다. 이렇게 해야 오른쪽 마우스가 엔터. 그리고, 음, drafting, 제도 들어가서요.
십자선 사이즈, 십자 사이즈 중간보다 약간 작게, 그리고 동시에 같이 가는 것은 Selection, 선택 탭에서 pick box 사이즈를 중간보다 좀, 좀 작게. 이것을 아주 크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선택하기가 어려워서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기본적으로 조금 작게 돼 있기 때문에 중간보다는 조금 작게 적용 한번 하시고 오케이. Layer 구성하겠습니다. 엘에이 엔터. 자, 여기에서 새로 만들기 여섯 개. Layer는 좀 불편하시더라도 연습하실 때마다 새로 다 만드세요. 이거 미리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은 것을 귀찮다고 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시험 보실 때 좀 당황하시더라고요. 너무 오랫동안 안 만들어 보시면 그런 문제가 좀 발생을 합니다. 색상 모두 맞추시고요. 빨강색 오른쪽에 Continuous, Load, A 중에 아무거나 클릭, C, 센터 바로 가죠. 오케이. 또 Load, A 중에 아무거나 클릭, H, Hidden, 오케이. 두 개 불러 놓으시고 센터로 가시고요. 오케이 합니다. 그리고 이 창은 꺼요. 자, 도면층 빨강으로 바꾸시고요. 먼저 라인 엔터, 허공에 클릭, 십만, 일공공공공공 엔터, 끝내기 하신 다음 Z 엔터, A 엔터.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화면을 확보를 먼저 하세요. 이렇게 안 하시고 바로 기초로 그려버리시면 작은 기초 안에서 못 빠져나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못 빠져나온다는 것은 화면을 줄이기도 안 되고 키우기도 안 되고, 그래서 막 포기하시는 분도 제가 보게 되고 그렇게 되는데 처음부터 화면 확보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평면도 바로 그리도록 할게요. 알이씨 엔터, 약간 위쪽 허공에 클릭, 골뱅이 만 삼천이백 콤마 팔천육백이죠. 제가 불러드리는 거 보는 거 아니라 여러분들은 평면도 같이 보면서 그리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네모 그렸고요. 확대를 해보시면 센터인 걸 알 수 있지만 축소를 해놓으면 너무 촘촘해서 알 수가 없죠. 엘티에스 엔터, 십 엔터 이렇게 해서 좀 느슨하게 하시고요. 엘티에스 값은 이십까지 주셔도 괜찮아요. 요건 좀 보기 편하게 하시고 저는 일단 책에서 십으로 설명했으니까 십으로 맞추겠습니다. X 엔터, Rectangle 클릭, 엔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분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평면도가 좀 복잡하니까 천천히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옵셋 아래쪽부터 그릴게요. 거실 부분, 거실 부분에서 왼쪽 방 삼천구백, 이렇게 왔고요. 오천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게 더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 정지해 놓으시고요. 본인 원래 하시던 대로 평면도 그리시기 바랍니다. 바닥에서 천이백 트림해서 거실 부분 끊어주시고요. 다시 여기에서 옵셋 사천이백 올라갔고 조금 늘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서 옵셋 이천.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음, 우측 상단의 욕실과 테라스의 폭 이천사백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필요 없는 부분 지금 바로 정리하세요. 이거 내버려 두면 나중에 어떤 선인지 알 수 없어서 모양 파악도 힘들고 다시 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정리하기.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에요. 그때그때 정리하기. 주방폭 삼천삼백, 그리고 현관폭 이천이백. 자, 거기에서 음, 이 부분도 너무 올라왔네요. 잘라줬고요. 그리고 욕실이 이천삼백. 음, 그리고 나머지는 삼천이 남겠지만 혹시나 해서 제가 디아이로 재봤더니 삼천만큼 남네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있는 방 사천백만큼 내려왔고요. 튀어나간 부분 정리했고요. 이것도 이렇게 내려오네요. 욕실 높이가 이천사백 이렇게 내려왔고 정리를 해보면 자, 이런 느낌으로 집이 형성이 됐어요. 제가 지금 좀 복잡한 도면이라서 실내까지 그렸는데 실내는 안 그리셔도 괜찮습니다, 사실상. 그런데 제가 이따가 마루대하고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실내까지 다 그려버렸어요. 자, 이렇게 했고 이제 바로 벽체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벽체, 노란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엠 엘 엔터, S 엔터, 사백 엔터, J 엔터, Z 엔터. 자, 이렇게 해서 평면도를 잘 보시지 않으면 실수할 수 있는 도면입니다. 외벽의 방향을 잘 파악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휴, 현관 부분 지금 안 만들었는데 안쪽으로 천이백, 그리고 또 진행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중심선을 안 만들어서 바로 그냥 수치를 천이백 쳐서 직교로 올리고 다시 올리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자, 이렇게 벽체 준비됐고요. 자, 도면층 녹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녹색으로 외부, 외부 처마 끝선을 또 미리 그려볼 거예요. 피엘 엔터. 벽체 중심을 따라서 이렇게 처마가 가는 방향을 벽체 중심선에 먼저 P 라인으로 따라가도록 할게요. 테라스에서 이만큼 빠져나왔고요. 끝까지 일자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C 엔터. 이렇게 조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안쪽으로 진행하지 않았고요. 일자로 쭉 진행을 했어요. 그런 다음 옵셋 처마 나옴이 육백이었네요. 요구사항 잘 보셔야 되겠죠? 옵셋 육백을 바깥쪽으로 뺐고요. 원래 있던 선은 지워 주었습니다. X로 분해할게요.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치수를 많이 넣어놨는데 굉장히 헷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잘 파악을 하셔야 되겠고요. 자, 먼저 음, 중간 부분 있는 마루대부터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옵셋 거실 부분에 사천사백이라고 되어 있죠. 제일 밑에 있는 처마 끝선을 위쪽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해를 해야 할 수 있습니다. X로 분해하시고 사천사백으로 올렸고요. 디아이 엔터 해서 지금 만든 마루대에서 반대편까지 거리가 오천사백이 맞는지 디아이로 반드시 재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음, 여기 오른쪽 방과 왼쪽 방 부분에 별도의 마루대가 또 있는데 사천삼백이라는 치수를 가지고 있어요. 옵셋 사천삼백 이렇게 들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은 우리가 안 재봐도 맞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디아이로 재봤더니 사천삼백이 맞네요. 자, 그리고 방금 만든 사천삼백 선까지 외부 처마 끝선 이렇게 연장을 해서 여기서 제시한 모양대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붕이 굉장히 복잡해서 이렇게 거의 완성하다시피 만들어 봤고요. 이 지붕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히든, 점선으로 좀 바꿀게요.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엠에이 엔터, 목표를 점선으로 찍고요. 나머지 이 실선, 처마, 끝선 부분을 이것도 모두 점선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제가 혹시나 실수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확실히 평면도에 표현을 해버렸습니다.
자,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음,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지금 테라스 부분도 보시면 좀 미리 그려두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테라스 부분 조금 복잡하게 생겼죠. 테라스 부분 하늘색으로 바꾸시고요. Offset Enter, L Enter, C Enter 뭔지 아시죠? 이것을 천팔백만큼 중심선에서 밖으로, 그리고 또 중심선에서 밖으로, 또 중심에서 밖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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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요? 맞네요. 자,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음, 라인으로 벽체 끝선에서 이렇게 좀 짧게 라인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F 하셔서 정리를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 천팔백 나간 부분에 중심선에서 라인을 하나 그렸어요. 이 라인을 왜 그렸냐면 중심선을 기준으로 얘를 끊어줄 겁니다. 너무 길게 나갔죠? 이쪽도 라인을 하나 그려서 방금 그린 라인을 기준으로 한번 끊어주고요. 방금 그린 라인은 사십오 도라고 제가 가정을 할 겁니다. 각도를 여기서 안 줬는데 이 정도의 각도는 대략 사십오 도. Rotate 하셔서 사십오 도. 여기도 사십오 도. R로 엔터, 끝점 클릭 사십오. 이렇게 하셔서 제가 지금 테라스의 모양도 좀 미리 만들어 버렸어요. 이것을 나중에 입면도에 가서 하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평면도에서 좀 쉬울 때 제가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평면도 그리는데 거의 한 십 분이 걸렸어요. 그래도 이거 지금 십 분 정도 미리 그려버리시면 나중에 작업을 하실 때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X 엔터 하시고 모두 선택하시고 엔터 한번 깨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화살표 한번 그릴 겁니다. 화살표 여기 마룻대에서 위쪽 현관을 지나서 좌측을 바라보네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단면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밑에 기준선은 지우시고요. Rotate 하셔서 직교 켜져 있나 반드시 확인하시고 이렇게 화살표가 위쪽으로 보도록 자리를 잡아봤어요. 도면층 노랑으로 바꾸시고요. 평면도보다 조금 길게 노랑색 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음, 자, 그런 다음 이 단면선이 지나가는 부분에, 어, 단면선이 지나가는 부분에 벽체가 어떤 게 지나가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이 벽체를 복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C O Enter, 이 부분 지나가죠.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이 부분, 이천 내려온 부분, 여기도 이렇게 복사를 해올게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저기 위에 중심선을 안 그리는 바람에 안쪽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옵셋 이천만큼 복사를 지금 좀 해오도록 할게요. 연장하시고요. 자, 그리고 실내에 있는 벽체는 엠엘 엔터, S 엔터, 백구십 엔터 이렇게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있는 벽체는 평면도에 그리는 게 아니라 단면도에서 바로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옵셋 구백 아래쪽으로, 옵셋 삼백 아래쪽으로, 그리고 옵셋 이백 기초 옆선을 옆으로, 옆선을 옆으로, 오른쪽 선을 오른쪽으로, 왼쪽은 왼쪽으로 이렇게 퍼져나가도록 표현하시고요. 트림으로 중간 부분 먼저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F Enter 이용해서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먼저 정리를 할게요. 안쪽도 마찬가지. F 이용해서 한 번에 그리도록 할게요. 자, 트림으로 안쪽 끊어주시고요. 자, 혹시 이런 분들 계세요. F 했더니 여기가 이렇게 둥그렇게 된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럴 때는 F Enter, R Enter를 쳐보세요. 이 상태에서 대화창에 보시면 지금 현재 radius 값이 영이 돼야 되는데 혹시나 뭐 오, 뭐 십 되어 있으신 분들, 그분들은 영으로 값을 바꿔주시면 그렇게 둥그렇게 되는 경우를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트림으로 모양을 정리했고 기초, 어, 판과 기초 벽의 형태 잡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계단수 봅니다. 계단수가 한 단, 두 단, 세 단, 평면도 마지막까지 보셔야 되죠. 세 단이고요. 현관 부분은 난방이 없죠. 그래서 그대로 사백오십 그대로 올렸고요. 자, 기초 부분 높이 이렇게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오십으로. 그리고 여기 현관 중문 부분은 왼쪽에 또 난방이 있어요. 그래서 백오십을 더해서 바닥에서 육백만큼. 그런 다음 정리.
이렇게 정리할게요. 자, 그리고 땅선은 지금 좀 끊어주도록 하고요. 라인 엔터 하셔서 난방이 없는 기초 높이에 라인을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이것이 슬랩의 윗선 되겠습니다. 옵셋 백오십만큼 아래쪽으로, 이것을 뒤집어서 안쪽으로, 그리고 바깥쪽으로. 바깥쪽은 계단, 안쪽은 바닥 슬랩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바닥 슬랩과 기초는 일체화 하세요 라고 요구사항에 나오죠. 일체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이제 계단 부분 표현을 할 건데, 계단이 보시면 바깥쪽으로 쑥 나가서 시작을 했어요. 아마도 제가 봐서는 중심선에서 한 천이백 정도는 나가서 시작을 한 걸로 보이는데, 이거 잘못 착각하시면 여기서 천이백 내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거 아니에요. 평면도 한번 가서 보세요. 평면도에서 보시면 이 중심선에서 왼쪽으로 천이백 나간 것이 현관 벽체였는데요. 여기서 반대쪽으로 천이백 정도 이렇게 나간 것이 계단의 시작 부분입니다. 이것을 잘못 파악하시면 바짝 붙여서 그리시는 분들 한 번씩 나와요. 절대 안 되고요. 평면도에 가서 한 천이백 정도 나가서 이 라인을 가지고 오셔야 돼요. 훨씬 길죠. 이게 어느